어디 보자. 도샤구마? 차타카브라. 도샤구마.
はい、了解です。ギルドの要請により本任務を開始します。
가볼까?
支給品です。
지금 뭐야?
これを利用しましょう。
아니, 이게 한번 잡고 나서 돌아오면, 아, 지금 파티로 왔구나. 그러면은 자, 출발. 파티로 들어와줘가지고 지금 야영지로 돌아왔구나. 야영지 어떻게 돌아갔는지 모르겠네 이거. 점프 착. 안성검이네? 안성검. 잠깐만. 자, 대검으로 가겠습니다. 일단 대검 먼저 하는 거 보여드리고, 빡! 이게 자리를 바꿀 수 있다 라는 거죠. 대검이. 도망간다. 이거 못하나? 출발! 전속력으로 시프트. 응? 얘네 잡는 건 아니지? 아이고, 바로 앞에 지나가는 길에 보스 한 마리 더 있으니까 이게. 어어! 위험하다. 피하고. 공격 안 했는데 다른 사람이 공격한 듯? 아이고. 아, 맞다. 나 포션 안 채웠다.
아, 올 거야? 아, 맞았네, 이미. 없어, 이제. 포션 없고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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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, 딱, 딱, 맞고. 야! 아, 아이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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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, 도망, 도망. 잠시 체력 채우고. 됐어. 다시 돌격. 딱. 아, 왜 차지를 안 하지? 딱, 딱, 아, 이런. 포션 한번 먹고. 딱! 잡았다. 수고하셨습니다. 잡았네요.
貴重な調査の機会、逃さないようにしないと。
됐다. <laughs> 이 사람들 도시락구만 위에서 다 공격하고 있어. 아니, 내 거 캐릭터 왜 저 입 주변이 검해. 그 막 저 공포 저건데? 아이템 사용했어 14번. 내가 썼다는 거 아니고 다른 사람이 14번 썼다 그러는 거네요. 아이템 횟수. 자, 일단 대검 여기까지입니다. 좀 너무 빨리 잡은 것 같긴 한데.